호빵! 유튜브.
빨리 갔다 와.
오케이, 오케이.
깨고 와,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이제 깨자, 깨자. 깰 수 있다, 깰 수 있다.
얘 많이 봐줬어.
오케이, 많이 받았다, 많이 받았다. 돌도 많이 캐고 있고 나무도 많이 캐고 있어. 와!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이 형아가 무찌르고 올게.
그냥 하루 종일 돌만 캐겠어.
<laughs> 너는 서포터로 충분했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좋아.
원딜을 지켜주는 최고의 서포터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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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배고파. 스테이크.
후!
진짜 즐거워한다.
3, 2, 1.
부럽다.
우후! 유후! 아, 나 피 없는데?
필요 없어.
<laughs> 얘네 뭐임?
내가 할까? 어, 야.
얘네 여기 막 엄청 보호했는데?
어디?
여기 다이아 있는데.
우리도 가.
아! 아, 쟤네 보호 엄청 많이 했어.
우리도 한, 그거 해야?
여기 기지 막 부셔놓고 막 그랬어.
우리도 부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따라하지 않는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돌 없음.
나 있음.
돌 있음?
여기 있는데? 54개나 있는데?
야, 우리 용암테라 하고 온다.
저기 있어.
용암테라 하고 온다. 오케이, 오케이. 뭐야. 용암테라 하고 올게.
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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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언제 뭐야. 쟤 뭐함? 쟤 뭐함? 쟤 뭐함?
누구?
<laughs> 쟤 뭐함? 쟤 뭐함? 쟤 바보야. 쟤 바본데?
<laughs>
날아오르라 주자. 바보야. 자기 혼자 떨어졌는데?
뒤에 또 있다, 뒤에 또 있다.
자기 혼자 어디.
뒤에 또 있어, 또 있어. 뒤에 또 있다고, 또 있다고.
아, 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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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오, <laughs>
<laughs> 죽여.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우리 양동이 있어?
없어.
아, 없어? 아, 양동이 없다. 어떡하냐?
우리, 어떻게.
몰라. 돌로 날아갈까?
이거 그러면은, 우리만 지나갈 수 있게. 우리만 지나갈 수 있게. 이렇게 해서.
밑을 파자.
어?
밑을 파자.
밑에를?
어.
그냥 위로 지나가는 게 낫잖아?
아, 그러네. 이렇게 점프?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만 갈 수 있어.
얘네도 여기로 이렇게 아, 못 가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근데 우리가 다시 돌아올 때는?
어?
우리가 다시 돌아올 때는?
돌아올 때는 안 돌아오면 돼.
<laughs> 아, 진짜?
죽으면 돼, 가서.
템 많이 챙겼으면?
어, 내가 갈게.
<laughs> 알았어.
도와줄게.
뭐지?
아니, 좀만, 좀만 더 캐다가 가자겠다.
쟤 온다.
응?
쟤 온다. <laughs> 쟤 온다. 쟤 온다. 쟤 온다고.
너가 알아서 할 거 아니야?
아, 진짜? 알았어. 아, 나.
끝내러 가?
야, 끝내자, 끝내자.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출격.
아, 가자, 가자.
쟤 왔다, 쟤 왔다, 쟤 왔다.
오, 왔다, 왔다. 한 명. 왼쪽, 왼쪽, 왼쪽.
쟤 왔다. 야, 모른 척해, 모른 척해, 모른 척해. 내가 위에 가서 없앨게.
오케이, 오케이.
쟤 올라갔어?
여기 있어. 어, 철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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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검. 뭐야?
도와주러 간다.
잡았어.
<laughs> 아싸, 철권 게이드, 철권 게이드, 오케이.
철검 가져.
철권 게이드.
철검, 철검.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야, 철권 게이드, 어딨어?
먹었어, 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laughs> 바보야. 야, 그러면 나 돌 한 세트 가져갈게.
응.
진짜 만발의 준비 다 하고 간다. 돌도 저기다 넣어놓고.
가자. 가자. 가자, 이제. 가자, 이제. 가자.
과자!
가자, 가자.
어느 과자가 좋아?
가자.
과자야, 과자. 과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아까 그 작전, 아까 그 작전.
어, 그 작전?
어, 아까 그 작전. 맨 처음에 부실 뻔했던 그 작전.
오케이. 오케이. 아, 총알 걸자, 이번엔.
아니야, 통화가면 눈치채.
이번 총알 걸면서 어그로 끄는 게 낫지 않나?
네, 여보세요?
저기요, 그쪽 어떻게 돼가세요?
여보세요?
아, 잘 되죠, 잘 되죠.
여보세요?
잘 돼요?
근데 이게 안 끝날 것 같은데.
왜요?
이거 팀이
어, 왜 끊고 있어?
할 게 너무 많아.
아, 진짜.
야, 뒤에 오고 있다, 은초야. 그거 써라. 이제 그게 쓸 때가 됐다.
어, 어.
야, 머니 능력이 뭐야? 맨손으로 때려도 아프던데? 아킬레스 <laughs> 맨손으로 때려도 데미 2배 아니야.
나 능력? 쩔어.
맞지?
<laughs>
나 능력 쓰레기야.
거기 가면 내가 갈 텐데. 여기 있어야 될 텐데.
이거.
내 능력이 뭔 줄 알아?
뭔데?
내 능력은 말이지. 너희 둘이 와도 안 돼. 내 능력 쩔어.
아까 내가 상관없어.
수고하셨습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
와, 끝났다. 빨리 끝나네.
와,
좋아하는데?
수고하셨습니다.
난 알고 있었어.
아이고, 머니가 어그로를 끌고, 아이고, 제가 날라갔는데 통화받는 사이에 제가 날라갔거든요.
<laughs>
하하하.
야, 이제야 끝났네.
뭐야, 이거.
아유, 이제 끝나네.
하하하. 아, 그니까, 머니, 머리 좋다. 그니까, 머니가 통화로 어그로를 끌재.
그렇지.
그래서 통화를 걸었거든? 근데 너네가 통화 받는 사이에 내가 날라가가지고 여기로 왔거든?
<laughs>
<laughs> 아이고, 머니 머리 좋네.
왜 근데 이거 뭐야?
잘했어, 잘했어. 야, 이거 뭐야?
장벽을.
그 용암.
뭐야?
용암.
이거 자기
이거 cobblestone 만들다가 이렇게 했대요.
<laughs> 지역 테러 콘텐츠인가요? 아이고, 나 능력이 좀 좋았네. 아, 제 능력 의심하시는 분 있는데 저 때려보세요. 저 때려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날 수 있죠?
알아요, 그거.
내
예.
알아요.
능력은 내 능력 모르.
야, 웃긴 거 알려줄까? 머니 능력은 내가 초반에 제 화살이랑 활이 있었어. 근데 내가 <laughs> 초반에 갖고 죽었어.
아,
<laughs> 왜 가져갔는지 모르겠는데 나 갖고 죽었어.
무능력이야, 나.
나 이거.
야, 이거 템도 허름하네.
어, 다이아 있어.
아, 이거 템도 허름하네. 이거 정리가 잘 안 돼있네. 자, 그러면 게임 모드 쓰시고 저희 팀 기지 와보시겠어요? 우리는 정리랑 딱딱 해놨지.
막노동했어.
네, 정리를 왜 합니까?
아, 그니까 진 거죠.
야, 같이 때리자, 이거.
아, 그니까 진 거죠.
어차피 이거 또 이거 없앨 건데.
나도 같이 때려. 나도 때려도 돼?
어.
진짜.
자, 일로 오시겠어요? 저희는 나무 작업도 아주 활발하게 하고 있었고요. 기지 안에 이렇게 cobblestone 생성기도 있고, 여기는 이렇게 잡템들 있고, 여기 왼쪽에는 칼 상자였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블레이즈랑 돌 상자였습니다.
어, 막노동. 막노동.
와.
아이고, 저희 이렇게 딱 계획성 있어야지. 아유, 수고하셨고요.
아, 능력 한 번도 못 써봤어.
<laughs> 뭐 하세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 아저씨! <laughs> 아저씨! 아저씨! <laughs> 아저씨. 자, 모여주세요.
Cobblestone.
자, 그러면 이긴 여정서 하죠?
오케이.
자, 이긴 팀인 이장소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장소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
응?
자, 여기 위에서.
오케이.
그리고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나 재밌었어.
우리는 한 칸 더 위에.
자, 위에 쓰고, 여기 똥에, 여기, 똥에 여기 두 분 쓰시고. 은초님 여기 똥에 두 분 쓰시고.
에이,
자, 그러면 재밌게 즐겨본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재밌게 보신 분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세요.
똥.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하냐? 야, 니네 똥이야. 똥이야. 슈퍼똥, 슈퍼똥. 슈퍼똥이라고. 슈퍼똥. <laughs> 자, 그러면 <laughs> 충분히.
빨리 끝내려고.
우리 일부러 끝낸 거야.
예, 맞아요, 맞아.
뭔 소리야.
이거 계속 시간 끌었으면 이거 안 끝났어요.
우리 계속.
뭔 소리야. 최선을 아주 다한 것 같았구만.
아니요, 아니요. 대충, 대충.
자, 그러면 지금까지 재밌게 보신 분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고, 모바일은 알림받기 한 번씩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힘들었다.
감사합니다.